안녕하세요. 자취인 현우입니다. 오늘은 실내 냄새 제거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할까 하는데요. 이제 실내 같은 경우는 환기를 해도 되지만 옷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음식 냄새 같은 걸 다 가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숲속향이라는 제품을 샀고요. 냄새가 되게 좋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은 한 봉지에 1,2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문제가 이제 빨래 냄새죠. 빨래 냄새를 제거하는 이번에 섬유유연제가 다우니에서 나왔더라고요. 실내 건조 익스퍼트라고. 그래서 한번 써보도록 했는데 저는 향이 있는 세제랑 같이 써서 약간 효과가 이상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무향 세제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세탁기를 보시면 이제 빌트인으로 돼 있죠. 그래서 표준으로 해서 저는 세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반이 걸리니까 좀 넘겨보도록 할까요? 빨래가 끝났고요. 빌트인이기 때문에 냄새가 나니까 문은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교를 위해서 하나는 실내에서 하나는 밖에서 널어놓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밖에서 말린 게 왼쪽, 안에서 말린 게 오른쪽인데 냄새를 한번 맡아보죠. 확실히 밖에서 말린 게 냄새가 훨씬 좋아요. 근데 안에서 말린 것도 예전에 올라오는 담배 냄새가 묵어져 있었는데 이 담배 냄새가 좀 많이 사라졌더라고요. 광고가 아니니 믿으셔도 되고요. 생각보다 훨씬 만족스러운 향이었습니다. 약간 파워에이드 향이 나더라고요. 아무튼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